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음, 우리가 어, It is a great way 이랬죠. 음, 자, 주어 동사 보어인데요. 자, 그것은 어, 좋은 방식이다 이렇게 됐죠. 어떤 방식이냐, 여러분. 자, 뒤에 보니까 자, we can make energy 주어, 조동사, 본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이럴 때는 아, 관계부사, 아, 관계부사를 쓰는데 어, 뭐를 씁니까? How를 쓰죠. 선행사가 방법일 때 how를 쓰는데요. 자, 우리가 the way, how 이렇게 나란히 못 씁니다. The way를 쓰든지 관계부사 how를 쓰든지 예, 써야 되는데, 자, 일단 밑에 보시면 자, 전치사가 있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가 또 완전한 문장을 이끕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how는 관계부사죠. 자, which 아니면 that을 써야 되는데, 아, 우리가 that은 여러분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를 못 씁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때 that은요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음, 관계부사 어, how 대신에 어, 대용으로 쓰인 음, 어, 관계부사 that입니다. 그 다음에 in which 뒤에 에, 완전한 문장이죠. 감사합니다.